People. And we will not be able to hold this together. We will not pass on to our children what John inherited and what I inherited. To do that, it will require us to reinvent the way we do everything, still within our principles of conservatism, but reinvent our institutions and our ideas, though not our principles, to adjust to the challenges of our time. And to do that, we need new thinking, new ideas, people rooted in the real world and prepared to change government to address it. And that's why I'm so, so excited. I mean, I'm serious. A lot of times people come out and say, we're supporting him because he can win. He can win. He will win.
Thank you for what you've done, for your personal courage, and thank you for being an example of what's possible. When you're the one who gave me the inspiration to try for something this ambitious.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누르세요. 그러면 복 받고 성공할 거예요. Right now. 내가 KBS 지금 광고가 9일 날 있고 11일 날 있잖아요. 그 다음에 KBS하고 광고, TV 광고가 5번 있고 라디오 광고가 5번 있잖아요. 또 7일 날 MBC에 가서 공개 토론하잖아요. 오늘 뭐 시간은 3분이지만 각 후보당 이렇게 하면 이제 국가혁명배당금이 이제 국민들이 다 알게 되죠. 그때는 돈 주는 당과 돈 주지 않는 당, 두 당의 싸움이에요. 그렇잖아요. 이제 매월 18세부터 150만씩 주고 죽을 때까지 18세부터 1억씩을 준단 말이에요. 그거는 돈 주는 정당과 돈 한 푼 안 주는 정당의 싸움이잖아. 당이 크면 뭐래요? 국회의원이 많으면 뭐래요? 그 국회의원들은 다 옷 벗고 새로 뽑아야 되는데. 그런데 뭐 기성정당이라고 너무 텔레비만 나오고 우리는 안 나오고 이런 거는 너무 편파적이야.
예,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번 KBS에 광고를 하고 또 토론, MBC에 토론하고 나면 국가혁명배당금당이 나는 1위로 가야 된다고 봐요. 그래 우리나라가 바뀐다고 봐요.
대표님, MBC 토론은 언제 하시나요?
7일 날, 모레 7일 날 합니다.
7일 날?
그거는 MBC, KBS, SBS가 각 방송들이 공동으로 나올 거예요. 다 나올 겁니다. 채널 A라든지 뭐 다 동시에 나올 거예요. 선관위에서 주최하는 거예요. 모든 방송에 다 나오겠죠. 28명의 후보가 나와요. 한 사람당 3분입니다. 그거 괜찮잖아요. 그거는 돈 안 받고 하는 겁니다. 중앙선관위에서 하는 거니까. 내가 KBS 나가는 건 전부 돈 내고 하는 거예요.
대표님 혹시 SBS에도 나가시나요?
MBC 하는 게 SBS, KBS 다 나가죠. 공동으로 다 하는 거예요.
예, 예.
전체 방송사가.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예, 대표님, 이번 4.15 총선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이며 앞으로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4.15 총선으로 인해서 우리는 혁명을 해야 됩니다. 국가혁명배당금 뽑아가지고 우리의 물질적인 혁명, 정신적인 혁명을 해야죠.
예.
4.15 총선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코로나 정국이 한 2년 이상 갑니다. 어려움이. 그러면 1억을 받아야 돼요. 근데 뭐 여야 정당도 보면 뭐 100만 원 준다, 50만 원 준다 샀잖아요. 그것도 일회성으로. 받아는 안 합니다. 1억 정도 있어야 됩니다. 에? 2년치 월급이에요. <laughs>
대표님, 마지막으로 그 전 세계 경제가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이미 돈이
전 세계 경제는 공황으로 들어갑니다.
예, 예, 지금 돈이 다 말라버려서 내수 경제가 심각한 한국은 물론이고 이 전 세계에서 코로나 사망자가 제일 많은 유럽 연합도 그렇고 뭐 기축통화국인 미국도 지금 전 세계 국경을 차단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연장하는 등 전 세계 경제 조짐이 심상치가 않아요. 이 총선을 열흘 앞둔 이러한 시기에 왜 역사에 유례없는 이런 전 세계적 대공황이 벌어지려 하는지 허경영 대표님의 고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거는 이제 허경영이가 등장할 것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집에 들어앉아서 내 유튜브를 많이 보게 되잖아. 그리고 돈이 필요하잖아. 그러면 허경영이 옛날부터 말하는 공약이 맞죠. 결혼하면 3억, 애기 낳으면 5천만 원, 그죠? 국민배당금 18살부터 무조건 150만 원, 1억씩도 150만 원, 18부터 코로나 긴급자금 1억씩 주잖아요. 그러니까 허경영의 공약이 현실적으로 이제 코로나 정국을 만들어가지고 맥히게 해놨죠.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 예. 대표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네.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이 5천만 국민이 저놈이 무슨 정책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는데 지가 왜 권력을 잡으려고 그래? 나는 30년 동안 일관되게 산무주의를 주장하면서 왔다. 국민 배당금 주겠다. 결혼하면 주겠다. 그 사람은 권력을 잡을 명분을 국민한테 먼저 제시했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 여야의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자기 공약을 나같이 확실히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나? 선거 때 갑자기 세종실 정부를 그로 옮기겠다. 이런 거는 공약하지. 가만히 있는 낙동강을 뒤집어 엎겠다. 이런 공약을 하지. 이게 그래가 대통령 되는 거예요. 그게 나라 됩니까? 나라 망하는 거예요. 그 낙동강 엎었다고 여러분 생활이 바뀌는 거 없어! 내가 1년에 몇 조, 3조 원을 없애가면서 국회의원과 지자체를 했어. 이제는 국회의원과 지자체가, 국회의원은 100명으로 줄이고 무보수로 하고 지자체 보수 없애고 지자체 선거 없애! 앞으로 구의원, 시의원, 도의원 없애! 국회의원도 100명으로 줄여! 지자체는 앞으로 대통령이 임명한다! 알겠습니까? 정말 이 한문 속에 모든 비밀이 들어있죠? 이미 이것을 통달하지 않은 자가 집권을 한다? 나라 못 살려. 육도삼략을 하는 걸, 육도삼략과 주역과 천부경과 삼일신고와 참전개경이나 모든 민족 서적들을 뚫어봐. 그런 걸 꿰뚫고 모든 전 세계의 경전을 꿰뚫은 자가 신인이 여기 와 있어.
뭐 하자는 거야 도대체가? 저렇게 주장하는 그 사람들이 대통령 되기 전에 저 사람 쳐다보면, 아무개 대통령이 보면, 아, 저 사람은 이런 정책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야. 그런 사람 있나? 없어요! 무조건 권력 내가 잡겠다. 지랄병하고 앉아있네. 여러 국민을 거지 만드는 거야, 거지. 확실한 중산주의 정책에다가 삼무주의를 주장하는 것은 무와 공과 환이 이미 기업에는 나와 있는데 정치는 아직도 못 따라가고 있다. 이 말이야? 뭐예요, 뭐야? 어? 모든 기업은 이미 무와 공과 환으로 돌아가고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치는 아직까지도 아날로그 시대에 머물러 있다 이 말이야. 이 한심한 <laughs> 그 뒤는 생략하겠어. <laughs> 마음대로 상상해요. 내가 욕은 잘 하는, 나는 평생 욕을 한번 해본 적이 없는데 강의할 때는 어떤 특정인을 욕하진 않아. 그러나 싸잡아서 이야기를 잘하죠. <laughs> 왜? 정책이 없는 자가 왜 정치하겠다고 맨날 권력 제도 가지고 싸우노? 그들이 권력 잡을 이유가 있나? 국민들한테 물어보세요. 저 중에 대한민국을 구할 인물이 저 국회에 있나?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하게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하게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